예, 여기는 분당 성내미 마을 주택단지에 들어왔어요. 이렇게 마을 구경을 한번 하고 돌아갈 겁니다. 집이 상당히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잘 지어놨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여기 공원도 있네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테슬라 차량이 있고,
번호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런 데는 거의 다 전기차가 많네. 이렇게 주택단지 조성이 되게 잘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
잠시 후 운중동 안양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주 앞에 또 되게 예쁜 단지가 있네요. 이렇게 판교가 이런 곳이라는 거를 한번 느끼고 갑니다. 이렇게 마을이 형성돼 있어요. 한창 주택이 또 건축이 되고 있네요.
운중동 안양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네, 이게 안양으로 복귀하는 중에 예쁜 마을이 있어서 운중동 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이렇게 예쁜 주택들이 조성이 잘 되어 있는 단지예요. 하늘도 너무 파래가지고 사진이 잘 나오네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또 집을 뭐 하나 짓고 있네요. 이런데 하나 사가지고 집을 지어야 되는데, 좀 안쪽으로는 한 3, 4층 높이 빌라들도 있네요.
여기는 운중동입니다. 운중동. 성남시로 들어갈 거예요, 아마. 모든 집에 포르쉐가 한 대씩 써 있네요.